어, 오늘은 한번 모, 메탈 홍당무왕과 모든 대광란이랑 붙게 해보겠습니다. 고! 오! 오, 개사기야. 지금 무익한, 아, 안 밀리고 있죠, 히트백. 대광란이어서 튼튼함은 자랑하고 있긴 한데 어쨌든 죽음. 근데 이러다 성부로 끝나기는. 자, 대광란이 아무 일도 못하고 성부로 끝났습니다. 자, 기다려보세요. 이번에는 고무요새 극난도 출격. 자, 여기선 지우개가 나왔어요. 하지만 지우개 아무것도 못합니다. 죽, 잘 죽지도 않고요. 아무것도 못하고. 좀 배속해볼게요. 어, 성불을 당한데? 어? 자, 아니. 자, 이번에는 대광란 중에 최강 최용정사 극난도 출격. 아, 얘가 다 밀어버리니까 얘가 좀 앞으로 와서 싸우도록 할게요. 여기쯤? 자, 누가 이길까요? 어, 멈춰버립니다. 좀 계속 해볼게요. 계속 멈추고 있어요. 아무것도 못해요, 얘가. 한 마리 더 뽑아보겠습니다. 어, 다 멈추는데? 잠시만, 여기는 패스. 이번에는 불금 페스티벌 극난도. 자, 앞에 가서 싸우겠습니다. 자, 싸워봅시다. 어, 한 방 컷이 아니야. 두 방 컷이야? 컷. 자, 그 다음에는 대광란에, 아, 이거 했지? 사자갈기 극난도. 오! 자, 가봅시다. 성 두들기면 나오겠죠? 하지만 성프로 끝나야겠죠? 오, 뭐야. 근데 다 죽고 있고요. 자, 이제 또 성을 칩니다. 이겼고요. 광박 고노, 고도리 극난도. 와, 앞으로 당겼네. 자, 고! 자, 누가 이길까, 과연? 과연 누가 이길까요? 음, 성부야. 어, 안 되네? 음, 네. 홍당무왕이 이겼습니다. 아일랜드 디엑스 극난도!
가자! 오케이, 바로 나왔고요. 어, 다 썰려나가고. 음, 자, 홍당무왕 광룡 극난도. 또, 광룡 극난도. 와, 쟤, 쟤 아무것도 못하. 마지막으로 고양이 하자드 극난도. 또 광란의 거신이 나왔군요. 어, 더 하죠. 공성. 오케이, 광고가 파동을 써서 밀어버리는데? 그래도 성프로플. 자, 다음 영상 기대해주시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